학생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? 판단 근거가 뭡니까?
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.
국가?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?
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?
압니다. 너무 잘 알지요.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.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국가란 국민입니다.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탄압하고 짓밟았잖소. 증인이 말한 국가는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찬탈한 일부 군인들, 그 사람들 아니야!